자.
매듭 묵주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것이 완성된 묵주입니다. 이제부터 시작합니다. 알을 넣어 보겠습니다. 이 두 줄로 이 알을 끼워서 이제 시작합니다. 그리고 매듭을 한 개를 만듭니다. 이 작업을 다섯 단 만들기까지 합니다. 다음 작업은 성모님을 중간에 이으는 작업입니다. 다섯 단이 다 완성되었다면 두 줄로 이 구멍에 넣습니다. 한 줄을 반대편 구멍으로 다시 나오게 해 보겠습니다. 반대쪽으로 나온 실을 처음에 남겨두었던 줄에 끼워서 다시 그 줄은 원래 처음에 나왔던 그 구멍으로 다시 넣어서 빼면은 이렇게 연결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처음에서 했듯이 세 개의 매듭과 또 큰 알, 또 세 개의 매듭, 이 모양과 같이 계속 작업을 해 나갑니다. 그 다음에 십자가와 어, 연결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. 그 다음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 작업이 완료되셨다면 마지막에 이 세 개의 매듭이 남아있는데 처음부터 여기서 매듭을 만들지 않습니다. 마지막 십자가 작업은 매듭을 하지 않은 채로 십자가에 서로 크로스되게 줄을 넣고 쭉 당겨줍니다. 여기서 남는, 남기는 줄은 매듭 세 개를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. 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매듭하는 방법은 처음 매듭과 같은 방식입니다. 근데 순서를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작업이 됩니다. 지금 매듭 한 개를 완성했습니다. 여기도 세 개의 매듭을 만들겠습니다. 세 개의 매듭이 아래서부터 위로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마지막 작업, 남는 줄을 약 사 밀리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줍니다. 이 남은 줄은 불에 다 녹여서 묵주 뒤쪽으로 붙여주는 작업입니다. 근데 이거는 많이 뜨겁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. 뒤가 이쁘지는 않지만 마무리가 된 것입니다. 이 줄이 적당히 녹으면 바로 뒤로 돌려서 눌려 주십시오. 완성입니다.